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 오늘은 그렇게 장이 좋지 않네요. 어, 전반적으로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좀 빠집니다. 음, 코스피 영 점 칠육 퍼센트, 코스닥 영 점 팔이 퍼센트 빠지고 있어요. 한 일 퍼센트 내외로 빠질 것 같습니다. 음, 하여튼 오늘은 주가 빠지는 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해외를 잠시 볼까요? 중국 상해 지수도 영 점 육오 퍼센트 빠지고, 음, 심천종합 일 점 이오 퍼센트 빠집니다. 홍콩 항생 영 점 팔사, 홍콩 H 영 점 구육 퍼센트 빠지고, 일본 니케이 영 점 구오 퍼센트, 음, 베트남도 영 점 이삼, 그리고 대만도 영 점 이사 퍼센트 빠지네요. 어, 전반적으로 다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환율은 천삼백구십팔 점 이 원입니다. 이 환율이 너무 널뛰기를 한 것 같아요. 지금 환율 가지고 장난질을 엄청 하는 것 같습니다. 환율이 좀 안정화돼야죠. 이게 뭐야 도대체. 뭐 한 이십 원씩 이상씩 차이 난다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비트코인은 일억 사천사백삼십칠만 원 정도 하네요. 이더리움 삼백이십삼만 원, 그리고 엑스알피 삼천오백이십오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들 보니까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는 거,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주, 어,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전 세계에서 국내 화장품의 인기가 뜨겁다네요. 어, 역시 우리나라 화장품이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일 분기 수출액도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고, 어, 주가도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하고 있는데, 이 화장품 이티에프의 성적은 기대보다 안 좋다는 거죠. 부진하다는 겁니다. 어, 이티에프의 성적을 마켓 deep dive, 어? 하여튼 그 성적을 한번 제가, 음, 한번 볼게요. 설-, 설명을 해볼게요. 어, 최근에 한 달 에이피알 주가가 상승이 무려 육십 퍼센트더라고요. 에이피알 육십 퍼센트인데 이 가-, 반면에 같은 기간에 에이피알을 품은 화장품 관련 이티에프 성적을 봤어요. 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왜 이렇게 차이 나죠? 어, 기대보다 낮은 수익률에 아주 의아할 겁니다. 이티에프는 여러 종목을 묶은 종합 세트 개념이에요. 하락장에서는 리스크가 분산되는데 그런 장점이 있죠. 근데 상승할 때도 부진한 종목의 성과도 함께 반영이 되다 보니 수익률이 약간 희석됩니다. 실제 국내 화장품 기업을 담고 있는 이티에프 전략을 살펴보면 현재 선택지는 세 개뿐이네요. 타이거 화장품, 하나로 K뷰티, 서울 화장품 탑쓰리 플러스, 이렇게 화장품이라는 공통점으로 다양한 종목을 담은 것도 있고, 이 소수의 종목에 집중한 운용사도 있어요. 가장 부진한 성적을 받은 건 엔에이치 아문디 자산운용이죠. 하나로 K뷰티인데 한 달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필러하고 보톡스 사업을 하는 헬스케어 기업까지 담았다는 장점이 있고, 아모레퍼시픽과 엘지생건은 생건 등 그 대형 화장품 기업의 비중이 높은 점이 약점이네요. 어, 두 기업은 중국 내 매출 비장이 높, 비중이 높고 어, 럭셔리 제품 위주로 이제 판매를 하는데, 최근에 가성비로 미국과 어, 유럽 등에서 K-뷰티가 인기를 얻은 것과는 반대되는 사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어, 실제 엘지생건과 아모레퍼시픽은 이번 달 들어서 각각 오 퍼센트, 이 퍼센트 빠져가지고 수익률을 떨어뜨렸어요. 어, 반대로 분기 사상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한 코스맥스, 이거를 비중으로 담고 있는 신한자산운용 서울 이티에프의 경우 화장품 이티에프 내 수익률 일 등입니다. 이 코스맥스가 한 달간 삼십 퍼센트 올랐잖아요. 전체 수익률을 올린 거죠. 어, 이에 더해서 일 분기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한 어, 에이피알, 실리콘투 이거를 합쳐서 절반 이상 담고 있다 보니까 이 수익률이 높네요. 어, 특정 종목을 집중적으로 담고 있는 게 성공으로 이제 이어진 거죠. 화장품 기업들의 수출이 늘어나면서 이티에프의 주가 상승은 이어질 겁니다. 어, 미국의 그 관세 여파에도 일 분기 화장품 수출액은 십팔억 사천만 달러, 하나로 보니까 한 이조 육천억 정도 됩니다. 어, 실제 일 분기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음, 화장품 기업의 주가 연일 신고가를 이제 경신하기도 합니다. 업계에서는 이런 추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올해 화장품 수출액이 한 십육조 원 정도 음, 달성을 해서 어, 작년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어, 실제 화장품 이티에프 개별 종목에 비해서는 약했는데 어, 다른 이티에프와 비교를 해보니까 수익률이 높네요. 어, 최근에 주가 급등을 이어갔던 방산, 조선 이티에프 수익률과 비교해서 어, 높은 성적을 냅니다. 여기에 화장품 대장주인 아모레퍼시픽, 엘지생건까지 이제 반등에 성공한다면은 어, 화장품 이티에프의 수익률은 더 높아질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화장품 주들이 상당히 어, 좀 음, 좋았다는 겁니다. 음. 어, 어, 어제도 재밌는 이야기가 했었는데, 그 삼성전자 레버리지 관련된 이야기죠. 레버리지. 어, 지금 삼성전자 그 여러분들 보면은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음, 그 두 배짜리 그 레버리지가 상장됐다는 소식이 홍콩에서 있었고, 이 찔끔찔끔 움직이는 무거운 주식이다 보니까 이 두 배로 움직이면 좀 약간 투자할 만 나지 않겠냐, 뭐 그런 생각을 갖고 하시는 분들도 있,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근데 우리나라는 그 레버리지 상품에 대한 시선이 곱지 않아요. 어느 시장보다도 많은 개미들 비중, 개미, 개인 투자자 비중으로 음, 주가가 오르내릴 때마다 시장이 시끄러워지만, 어, 왠, 왠지 모르게 어, 레버리지나 인버스, 뭐 곱버스 이런 파생 시장을 그 활용한 상품은 증권사가 개미를 죽이기 위하, 죽이기 위해서 내놓은 것이 아니냐, 뭐 그렇게 판단을 하겠죠.
어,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이런 상품을 내놓은 것은 증권사가 아니라 자산운용사랍니다. 자산운용사. 어, 그리고 목표로 설정하는 고객층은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이제 기관 투자자라고 하네요. 어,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포트폴리오다. 어떤 상품을 어느 시점에 담냐에 따라 가지고 수익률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그 서로 상관관계가 적은 이 신상품을 추가했을 때 수익률이 오른다는 것은 이미 어, 삼십여 년 전에 수학적으로 증명이 됐어요. 어, 그래서 인버스나 곱버스는 이것, 이 같은 포트폴리오 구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 왜 주가 상승에만 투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에 대한 운용사의 답이죠. 음, 다음 달 주가 상승에 미투자할 수 있도록 한 것이 선물이고 단순한 지수의 추정보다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도록 만든 상품이 이제 레버리지입니다. 어, 투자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본인에게 있다. 이런 원칙 속에서 레버리지랑 인버스 등 파생 상품을 어, 잘 활용한다면 수익률을 높이고 어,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겠죠. 어떤 종목을 레버리지 투자하고 인버스 상품을 함께 담는다면 어, 수익률은 줄지만 그만큼 위험도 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이게 정말 기초적인 위험 회피죠. 어, 공매도를 재개할 때 공매도 찬성파가 공매도를 재개하면 어, 해외 자본이 들어온다고 주장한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하죠. 근데 공매도가 없으면 상승에만 투자할 수 있는 시장이 되고 헤징이 불가능한 시장에 진입하지 않았던 헤지펀드가 어, 재개 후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였다고 합니다. 하여튼 공매도는 재개됐는데 여전히 우리나라에서 파생상품을 찾기는 쉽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이티에프를 통해서 이 다양한 상품을 내놓고 있는 해외와 달리 우리나라는 레버리지나 이 곱버스 이티에프를 설정하는 것조차 불가능하게 규제를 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관심은 있겠지만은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든지. 어, 일단 삼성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 영 점 이육 퍼센트 좀 빠지고 있어요. 좀 빠지고 있고, 어, 좀 보합권으로 갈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우선주도 현재 영 점 사이 퍼센트 사만 한 칠천오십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빠지는 날이네요. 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이닉스도 많이 빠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